지난 이십이일 중국 광둥성에서 촬영된 영상입니다. 어디선가 아이의 울음소리가 들려오고 한 여성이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건물 위를 쳐다보고 있는데요. 알고 보니 주민이 이 층 발코니에 아슬아슬 매달려 있는 아이를 발견한 겁니다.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아이를 받아내기 위해 안간힘을 쓰는데요. 지켜보던 주민의 속은 타들어갑니다. 위험을 직감한 여성은 다른 주민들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렇게 상황을 파악한 주민들이 하나둘 모여 맨손으로 아이를 받아내기 위해 손을 뻗는데요. 그때 한 주민이 거대한 방수포를 가지고 다가옵니다. 주민들이 힘을 합쳐 떨어지는 아이를 받아내기 위해 방수포를 넓게 펼쳐 잡는데요. 그 순간 뚝! 이 층에서 아이가 떨어집니다. 다행히도 아이는 방수포 위로 떨어졌고 큰 부상을 입지는 않은 것 같죠. 부모가 잠시 외출한 사이 아이가 부모님을 찾기 위해 발코니로 올라갔고 그 순간 균형을 잃으면서 넘어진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를 발견한 주민들의 신속하고 용기 있는 행동 덕에 아이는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아이는 다행히 다치지 않았고 부모는 생명을 구해준 이웃들에게 깊은 감사를 전했다고 하네요.